평화롭입니다. 오늘은 7월 3일 토요일 성 토마스 사도 축일입니다. 먼저 오늘 영명축일을 맞이하신 모든 분들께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복음은 예수님과 토마스에 관한 말씀인 요한복음 20장 24절에서 29절의 말씀입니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요한복음 20장 28절. 의심을 버리고 믿자. 오늘은 성 토마스 사도 축일입니다. 토마스는 불신의 아이콘으로 불리지만 불신을 넘어 믿음으로 나아간 사도입니다. 쌍둥이라고 불리는 토마스가 "우리는 주님을 뵈었소." 라고 말하는 다른 제자들의 말을 듣고, "나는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직접 보고 그 못자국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고 또 그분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결코 믿지 못하겠소." 하고 말합니다. 그런 토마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다가가십니다. 그리고 토마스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손가락을 여기 대보고 내 손을 보아라. 네 손을 뻗어 내 옆구리에 넣어 보아라. 그리고 의심을 버리고 믿어라. 요한복음 20장 27절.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토마스가 예수님께 고백합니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그러자 예수님께서 토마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를 보고서야 믿느냐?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요한복음 20장 29절. 사실 토마스만 믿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다른 제자들도 예수님 부활 소식을 전하는 마리아 막달레나와 엠마오로 떠났던 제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내가 직접 목격하지 않은 것을 믿는다는 것은 이처럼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믿는다는 것, 그 믿음의 대상은 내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는 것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앎의 대상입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성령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아시시의 성 프란치스코처럼 모든 피조물 안에 현존하시는 창조주 하느님의 숨결을 느껴보고 빵과 포도주의 모습으로 매일 우리에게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거룩한 영의 모습으로 현존하시는 성령님을 만나 의심을 버리고 믿는 행복한 하느님의 한 가족이 됩시다. 여러분은 사도들과 예언자들의 기초 위에 세워진 건물이고 그리스도 예수님께서는 바로 모퉁이 돌이십니다. 에페소서 2장 20절. 아멘. 강복드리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시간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